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광야에서도 길을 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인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종종 광야와 같은 시간을 통과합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아무리 애써도 길이 보이지 않고, 앞은 막혀 있고 뒤를 돌아보면 후회만 남아있는 그런 시간 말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에도 나는 지금 어디로 가야 하는가? 하나님은 정말 나의 삶에서 일하고 계신가? 이런 질문을 가슴에 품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광야에서도 길을 내시는 하나님, 사막에서도 강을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은 바벨론 포로기라는 절망의 한가운데서 선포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나라를 잃었고 성전을 잃었고 정체성을 잃었고 미래를 잃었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만 위대하셨다. 출애굽은 있었지만 지금은 아니다. 홍해는 갈랐지만 지금은 침묵하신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 말씀은 과거를 부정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과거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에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이스라엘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신 분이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을 과거의 능력에만 묶어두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는데, 옛날에는 기도하면 응답이 있었는데, 그때는 은혜가 넘쳤는데, 이 말 속에 숨어있는 신앙의 위험은 이것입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일하시는 하나님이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에서의 새 일은 전혀 다른 방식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출애굽은 바다를 가르는 구원이었고 포로 귀환은 광야에 길을 내는 구원이었습니다. 홍해는 물이 많아서 문제가 되었고 광야는 길이 없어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문제의 성격에 따라 다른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때는 문이 닫히는 문제가 있고 어떤 때는 방향이 보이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제 나타낼 것이라. 즉, 아직 보이지 않지만 이미 시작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라는 말씀은 책망이 아니라 초대입니다. 보지 못하겠느냐가 아니라 알지 못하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새 일은 눈보다 믿음으로 먼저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광야에는 아직 길이 없습니다. 사막에는 아직 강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결정하셨고 이미 시작하셨습니다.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보이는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는 것입니다. 광야는 방향이 없고 기준이 없고 버텨야 하는 공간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광야를 없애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광야를 없애지 않고 광야 한가운데 길을 내겠다. 왜일까요? 광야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광야는 우리를 하나님께 집중하게 만들며 광야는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사막은 생명이 유지되지 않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막에 강을 내리라. 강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풍성함과 지속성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은 간신히 버티게 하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흐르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삶에도 동일합니다. 믿음이 마른 것 같을 때, 사랑이 식은 것 같을 때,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을 때 하나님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으로 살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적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과거에 머무르지 말라. 은혜의 추억은 감사로 간직하되 오늘의 순종을 대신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둘째, 지금의 광야를 해석하라. 광야는 버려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 일을 준비하는 무대입니다. 셋째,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걸어가라. 길은 먼저 보이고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걸어갈 때 길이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광야 같고 사막 같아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광야는 하나님의 길이 나타나는 자리입니다. 사막은 하나님의 강이 흐르는 자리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